빨리 죽여버려!
안녕하세요. 즐겜 유튜버 홍끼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블레이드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신화 나이프 스팅어입니다. 사펑 유저분들 중 블레이드를 사용하는 유저들이 참 많을 텐데요. 그중 사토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토리가 한방한방 딜맛이 있다면 이 스팅어는 플러스 속도감과 짜릿함까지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처럼 속도감과 짜릿함을 느껴보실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릴 스팅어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스팅어 얻는 방법부터 간단한 리뷰 진행할게요. 먼저 얻는 방법입니다. 스팅어는 팬엠 퀘스트 진행을 통해 얻을 수 있는데요. 팬엠의 친구의 작은 도움이라는 퀘스트를 완료하고 도로의 여왕 퀘스트가 새로 나올 때 싸울 무리가 있는 기지 부근에 퀘스트 하나가 새로 뜹니다. 미지의 마지막 부탁이라는 퀘스트인데 이 퀘스트를 완료하면 보상으로 스팅어를 획득하게 됩니다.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퀘스트 지역으로 가서 미지에게 말을 걸어줍니다.
안녕 미치.
좀 더 가까이.
요즘 괜찮아?
미지는 동료 스콜피온이 죽어서 부탁을 들어준다고 자기 차를
이 클랜에서는 어때는
둘 다.
타고 따라오라고 하는데 그대로 미지 차를 따라서 가주시면 됩니다.
난 스콜피온 차에 탈게.
좋아, 가자.
다 왔어. 내려, 시동 끄고.
그러면 미지는 어느 절벽에 도착을 하고 스콜피온을 차에 태우고 불을 붙여서 밀어주는 부탁을 같이 해달라고 합니다. 쭉쭉 넘겨주시면 미지가 고맙다고 피규어와 함께 스팅어를 주게 됩니다.
있잖아. 이 녀석의 물건을 네가 간직해줬으면 해.
이게 뭐야?
나도 몰라. 스콜피온이 항상 지니고 있었어.
자, 스팅어는 처음에 희귀 신화 등급으로 얻어서 바로 전설까지 제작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옵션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화학 피해, 치명타 확률, 피해량, 그리고 중독 확률이 붙게 되는데 전설까지 제작을 하시면 스태미나 소모량이 감소되는 옵션이 추가적으로 붙고 치명타 확률이 50%로 증가, 중독 확률이 50%로 상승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몹과 경찰들을 상대로 데미지와 중독 효과 간단하게 살펴보기 전에 저는 블레이드 유저라 스킬 트리를 어느 정도 찍어줬고 현재 블레이드 레벨은 15, 스킬은 마지막 스킬과 회피 방어 관련 스킬을 제외한 나머지를 다 찍어줬고요. 개조 부품은 마찬가지로 착용 안 한 상태입니다. 그럼 바로 스팅어의 느낌 한번 보시죠.
뭐냐고.
데미지는 헤드 치명이 약 9000 정도 뜨고 일반적으로는 2000대가 뜨네요.
배신자 새끼 곱게는 못 보내지.
중독 효과도 어마어마해서 속도감과 더해져 쓰는 맛이 상당합니다.
뭐지?
쫄지 마, 새끼들아! 죽여! 죽이라고!
누군진 몰라도
¿Qué? ¿Quieres que te parta toda tu pinche culera madre?
빨리 죽여버려!
자, 이렇게 스팅어 얻는 방법부터 간단 리뷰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 저는 속도로 찍어 누르고 간간히 치명과 중독이 같이 뜨면 정말 엄청나게 짜릿하더라고요. 블레이드 유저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암살 유저나 블레이드를 한 번도 사용 안 해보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